안녕하세요. MATLAB을 활용한 미분방정식 시리즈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MATLAB을 활용한 편미분방정식과 그 풀이 세 번째 시간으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저는 MathWorks Korea의 장기현 프로이고요. 애플리케이션 엔지니어로 활동하고 있으며 담당하고 있는 분야로는 수학, 금융, 통계, 최적화, AI 분야 등을 하고 있습니다. 문의사항이 있으실 경우 이메일로 contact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미분방정식에 대해서 열심히 살펴보고 있는데요. 독립변수의 개수가 1개냐 2개 이상에 따라 상미분방정식과 편미분방정식으로 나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독립변수가 1개인 상미분방정식에 대해서도 그 풀이에 대해서 MATLAB을 가지고 한번 살펴본 적이 있었고요. 편미분방정식도 지금 열심히 세 번째 시리즈까지 오늘 이렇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ODE 같은 경우에는 시간에 따른 변화를 모델링하는 데 주로 사용이 될 거고요. PDE 같은 경우에는 공간 또는 다른 변수에 대한 변화를 모델링하는 데 사용되어 편미분방정식을 알아보는 것이 그 의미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편미분방정식은 변수가 보통 2개 이상의 unknown function에 대해서 그 편미분으로 이루어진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X, Y, Z뿐만 아니라 시간에 대한 변수 t가 독립변수로 활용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지난 시간에 열방정식과 파동방정식에 의해서 편미분방정식의 포아송 방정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포아송 방정식은 2차 편미분 방정식으로서 특정 소스 또는 싱크가 있는 영역에서의 라플라스 방정식이 확장된 형태가 되겠습니다. 물리학 및 공학에서 다양한 현상을 모델링하는 데 사용이 되고 있어서 이런 포아송 방정식을 살펴보는 것이 의미가 있는데요. 그 수식은 제가 여기 발표 자료에 만들어 놨으니까요. 나중에 한번 수식에 대해서 여러분께서 발표 자료를 보시면서 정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의미를 제가 좀 쉽게 설명해 드리고자 하는데요. 이 포아송 방정식은 어떠한 공간에서 무언가가 어떻게 분포가 되었는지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이때 이 무언가는 전기장, 중력장, 온도 등의 다양한 물리적 현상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면 물탱크와 물의 흐름에서 물탱크에 열심히 물을 채울 때 이 물이 어떻게 흐르는지를 우리가 알고 싶다라고 가정한다면 물이 채워지는 높이와 물이 흐르는 방향을 설명해 주는 것이 바로 이 포아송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물의 높이는 U가 될 거고요. 물을 채우는 펌프의 위치가 F로 설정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외부의 요인이 있을 경우에 이 요인들이 공간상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를 설명하는 것이 포아송 방정식이고요. 그래서 이 상태가 어떻게 변화해 나간지를 예측하는데 포아송 방정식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MATLAB 데모를 통해서 포아송 방정식을 손쉽게 풀 수가 있는데요. MATLAB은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PDE 모델을 이렇게 create PDE라고 하는 함수를 통해서 만들어주고 나면요. 그것을 기하학적 영역에 대해서 정의를 해서 이 단위 정사각형 영역을 정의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나면 경계 조건을 설정을 해주게 되는데요. 디리클레 조건을 설정해서 이렇게 apply boundary condition이라는 함수에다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포아송 방정식의 계수를 설정할 때 C는 1, F는 마이너스 10이라고 가정해서 설정을 하고 그 specify coefficient라고 하는 함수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PDE를 계산하기 위한 mesh를 생성하는 명령은 generate mesh가 되겠고요. 그 기반으로 이 모델이라고 하는 아까 만들어졌던 create PDE 함수를 통해서 만들어진 이 모델에 대해서 solve PDE 함수를 적용해 주시면 PDE 문제를 해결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PDE plot이라고 하는 함수를 써서 이 모델에 대해서 시각화를 진행할 수가 있겠습니다. 포아송 방정식의 솔루션에 대한 시각화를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다음은 헬름홀츠 방정식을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헬름홀츠 방정식은요, 파동 현상을 설명하는 데 사용되는 중요한 편미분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독일의 물리학자 헤르만 폰 헬름홀츠의 이름을 따서 만들어진 이 헬름홀츠 방정식은요, 아까 살펴본 포아송 방정식처럼 2차 편미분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이 헬름홀츠 방정식은 시간의 독립적인 파동 방정식을 나타내고요. 다양한 물리적 상황에서 나타나는 진동과 파동에 대해 이것을 모델링하는 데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헬름홀츠 방정식 같은 경우에는 파동의 정지된 그림을 통해서 살펴보면 이런 시간에 따라 변하지 않는 파동의 정지된 그림을 설명하는 것이 헬름홀츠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즉 파동이 공간에서 어떻게 분포가 되어 있는지를 나타냅니다. 마치 물결이 잔잔해진 호수의 표면에서 고정된 패턴을 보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기타에서 줄을 진동할 때 여러분들 줄을 이렇게 기타에서 튕기면서 소리를 내게 될 텐데요. 이때 줄의 특정 부분은 움직이지 않고 고정된 패턴을 형성하게 됩니다. 헬름홀츠 방정식은 이 고정된 패턴을 수학적으로 설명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더불어 방 안에서 소리가 울릴 때 이러한 소리는 벽과 천장에 의해서 반사가 되어 어떠한 특정한 패턴을 형성하게 되는데요. 헬름홀츠 방정식은 이러한 소리의 공간적인 패턴을 설명해 줍니다. 헬름홀츠 방정식을 MATLAB을 통해서 한번 살펴볼 수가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포아송 방정식과 대동소이합니다. 다만 PDE 계수를 설정하는 데 있어서 아까 포아송 방정식에서 설정했던 specify coefficient에 넣었던 것과 다르게 마이너스 k제곱이라는 term을 넣어서 헬름홀츠 방정식의 term에 맞게끔 설정만 해주시면은 아까와 같이 포아송 방정식에서 솔루션을 구했던 것처럼 헬름홀츠 방정식에 대해서도 솔루션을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 솔루션에 대한 그림을 보고 계십니다. 다음은 슈뢰딩거 방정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자역학을 들어보신 분이라면 아마 이 슈뢰딩거 방정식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이 양자역학에서 가장 기본적인 방정식이 바로 이 슈뢰딩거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물리적인 시스템의 시간에 따른 동역학을 설명하는 데 있어서 이 슈뢰딩거 방정식을 활용하고 있는데요. 이를 이용해서 입자의 위치라든지 운동량에 대한 확률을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슈뢰딩거 방정식은 크게 시간에 의존하느냐, 시간에 무관하냐에 따라서 두 가지 버전이 존재합니다. 이 슈뢰딩거 방정식은요, 이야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비유를 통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아주 작은 입자들의 움직임을 설명해 드리고자 하는데요. 파동과 입자의 관점에서 보면 양자역학에서는 이런 입자가 마치 파도처럼 행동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로 전자가 단순히 작은 공의 특정 위치에 있는 것이 아니라 물결처럼 퍼져 있는 것을 말하고, 슈뢰딩거 방정식은 이 물결이 어떻게 움직이고 변화해 나간지를 수학적으로 설명합니다. 지도확률적인 측면에서 파동함수는 전자가 어디에 있을 가능성이 높은지를 알려주는 일종의 지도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지도에서 어떤 특정 영역이 진하게 표시가 되었다면 그 진하게 칠해져 있는 지역에 전자가 있을 확률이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음악의 파형적인 관점에서 소리가 어떻게 변하는지도 알 수가 있는데요. 슈뢰딩거 방정식은 전자가 공간상에서 어떻게 진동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 파형의 높낮이는 전자가 그 위치에 있을 확률을 나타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MATLAB 데모로 슈뢰딩거 방정식을 제가 간단히 구현해 보았습니다. 시간 스텝이라든지 공간 격자에 대해서 이렇게 변수를 통해 만들어 줬고요. 라플라시안 계산을 통해서 시간에 따른 파동함수를 업데이트를 해서 이렇게 결과를 좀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슈뢰딩거 방정식까지 편미분 방정식을 MATLAB에 활용하는 사례들을 좀 살펴보았고요. 여러분들께서 관심이 있으시다면은 지금 기타로 제가 써드린 나비에스토크스 방정식이라든지 맥스웰 방정식, 피셔 콜모고로프 방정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한번 구체적으로 더 공부해 보시거나 살펴보시면 편미분 방정식을 더욱더 알아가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MATLAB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편미분 방정식을 잘 해결하시고 원하시는 결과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만드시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되셨길 바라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